예, 어르신들 안녕들 하셨죠? 예, 반갑습니다. 이완섭 시장입니다. 다시 인사드릴게요. 예. <laughs> 금년 들어서 처음 여는 따뜻한 밥차, 우리 어르신들 한 분 한 분 잘 오셨습니다. 아주 건강한 모습을 뵈니까 아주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. 어제가 춘분이었었어요. 잘 아시겠지만 어제 날씨 참 안 좋았죠? 예, 겨울이 뭐 다시 온 것처럼 한겨울이 다시 온 것처럼 돌풍도 불고 참 아주 힘들었던 하루였었는데, 그래서 농사 짓는 하우스가 다 거지쳐지고 하면서 농가들 울상도 지었던 그런 날이었었습니다. 근데 오늘 너무너무 날씨가 좋아졌습니다. 우리 어르신들 따뜻한 밥차 운영한다고 하늘에서 좋은 날씨를 내려보내주셨습니다. <laughs> 어르신들께서 우리나라를 이렇게 건재하게 만들어주신 장본인들이시다 보니까 하늘에서 보살펴 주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봉사하시는 분들 얼마나 좋은 일을 하시는 거예요. 봉사하시는 분들한테 어려움을 주지 않으려고 마찬가지로 하늘에서도 또 오늘 이렇게 좋은 날씨를 보내주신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기 보면 노란 조끼를 입고 이렇게 서 계신 분들, 또 주황색 조끼를 입은 분들 전부 다 봉사하시는 분들인데, 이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서산시가 밝고 건강하게 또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즐기면서 신나게 박수 치면서 이런 생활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오늘은 어르신들이 우리 봉사원들한테 박수 한번 쳐주시면 좋겠어요. 큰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이분들도 전부 바쁘신 분들이고 다 생업이 있는 분들인데 시간을 내셔가지고 어르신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꺼이 시간을 이렇게 할애해서 봉사활동하시는 분들입니다. 정말 아주 고마운 분들이고, 어르신들을 위해서 마음 씀씀이를 이렇게 베풀어 주시는 이 저 봉사원들한테 고마운 마음을 갖는 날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맛있는 음식, 과자, 음식 이런 것들 또 맛있게 드시면서 또 건강을 지켜주시는 그런 하루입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. 저도 우리 어르신들 잘 모시도록 더욱 열심히 일 잘하겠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